내가 계약을 하고 싶은데 혜진이가 했던 거 뭐라더라? 뭐 헬퍼? <laughs> 재밌는 세상이야. 에이, 내 말 듣고 가요. 티파니 여사님 얘기 좀 할까요? 거봐.
나랑 상관없는 사람이에요.
인하그룹에서 유마담 불편해하는 거 알고 있나? 얼마 전에 뺑소니 사고 났다면서. 그게 우연이라고 사람들이 생각할까? 그 이름이 뭐라더라? <laughs> 제이미 프로젝트. 아, 내가 그 얘기 듣고 한참 웃었잖아. 딸이 없어서 팔아먹을 상품을 만들었다. 야, 이거 기발한 생각이야. 유마담이 머리가 아주 좋은가 봐. 근데 그 상품은 개판을 만들었다. 야, 너무 재밌어. 그리고 그 당사자가 나라는 것도 너무 재밌어.
하고 싶은 말이 뭐예요?
같이 살자는 얘기 아니야. 비즈니스 하자는 거지. 어차피 그쪽은 내 스타일도 아니야. 우리가 계약을 하면 나도 살고 유마담도 살고 그쪽은 돈도 벌고 윈윈 아니야?
윈윈? <laughs> 웃기고 있네.
<laughs> 어차피 더러운 직업이잖아. 무슨 남자들 구원해주는 영웅도 아니고. 그 12명보다 내가 낫지 않아? 너랑 유마담 안전하게 해줄 테니까.
말씀이 지나치시네.
최상은 씨, 그쪽이 티파니 여사 75억 왜 갚아줬을까? 무슨 이유로 그렇게까지 지키고 싶었을까? 내가 아무것도 모르고 이러는 것 같지? 천천히 생각해봐요. 네. 연락 기다릴게요.